안녕하세요. 믿는생각입니다. 오늘은 교단에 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것은 이 채널을 운영하는 저의 그냥 개인적인 고민이 담긴 주제입니다. 아마 교단에 관해서 관심이 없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이제 저희 교회 모임 같이 하는 분들도 사실 크게 관심은 없거든요. 하지만 저는 어쨌든 교단 소속 목사로 자라왔고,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교회는 교단에 계속 소속되어야 할까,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고 있는데, 혹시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목회자분들이 있거나 조금 기독교를 진지하게 고민하면서 제도권 교회의 장단점을 좀 생각해 보시는 분들이 있을까 하여 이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먼저 말씀드릴 것은 저는 이제 교단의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장로교 통합 측에서 이제 만들어졌죠. 그래서 저는 한 두석 달에 한 번씩은 지금도 이제 광나루역에 있는 장신대 쪽에 한 번씩 놀러 가야 합니다. 그곳의 땅을 밟아야 하고, 이 광나루역 그쪽에 공기를 좀 지속적으로 마셔줘야 이 생명 유지가 가능한, 완전 교단의 피조물이고요. 그러니까 그 동네에 한 번씩 가야 처음 신학교 들어갈 때의 어떤 마음가짐, 그리고 신학교에서 고민하고 기도하고 생활했던 그 기억들을 한 번씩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놀러 가요. 친구들을 만나러 가기도 하는데, 저는 어떤 그런 재충전의 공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장신대, 이제 숭실대 제가 두 곳에서 공부를 했는데 두 학교 다 저 멘토 선생님들이 계셔요. 그래서 석 달에 한 번 정도, 한 분기에 한 번씩은 그 교수님들을 모셔서 이제 한 번씩 그냥 모셔서 저희 교회 분들과 이제 소통하는 시간을 갖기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만나는 이 친구권도 거의 장로교 통합 측 목사들이죠. 거기서 자라왔다 보니까 지금 이제 친구로 만나는 분들은 다 이제 제도권 교회 목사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올해는 이제 좀 저의 이제 30대 목사가 아닌 조금 이제 연배가 있는 저희 통합 측의 정말 좋은 목사님들을 좀 만날 기회가 생겨서 정기적인 모임도 생겼습니다. 꼭 통합 측에 한다 이런 건 아니고, 어쩌다 보니 이제 소통하고 서로 이렇게 알게 되신 분들이 이제 통합 측 선배 목사님들이고요. 거기에도 또 이제 신학교 교수님도 계시고요. 어쨌든 제가 백그라운드가 교단에 속해 있다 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고민을 하고 있는 거죠. 일단 현실적인 고민인 그런 것을 제가 개척을 하고 조금 시간이 지나서 통합 측으로 교단 가입을 할까, 이제 멤버가 조금 되니까 고민을 해서 실제로 찾아가서 상담을 받기도 했는데, 이제 어떤 상황이냐면 코로나 때문에 개척교회를 받아들인 조건이 좀 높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제도권 교회가 좀 사라지거나 무너지거나 이런 현상들이 좀 심해지니까 그러니까 제도권 교회로 들어오면 아무래도 저는 잘 모르지만 좀 어려운 교회들을 좀 도와야 하는 그런 시스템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개척교회를 받아들인 조건이 좀 상향이 되었고, 그래서 전에는 일요일만 쓸 수 있는 공간으로 공간 계약이 되어 있어도 개척교회 등록이 가능했었다면, 이제 코로나 시국에서는 이제 일요일 월화수목 금토일 전부 평일 내내 쓸 수 있도록 이제 어떤 공간을 계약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저희 교회의 형평상 그렇게 일주일 내내 쓸 공간이 필요하지도 않고 그런 공간을 이제 계약을 할 능력도 안 되는데, 저는 이제 교회의 재난 시기 위기 시대에 오히려 교회를 만들고 등록하는 이 문턱을 높여버린 게 사실 이해는 좀 안 됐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고민을 했었고, 잠정적으로는 조금 진보적이고 옳은 목소리를 내는 또 작은 교단이 하나 있어요. 원래는 교단은 아니었는데 이제 신학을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연구기관으로 느헤미야 교회 협의회라는 것이 있었고, 거기서 이제 20, 30여 개의 교회가 모인 연대 작은 이제 모임이 만들어졌고, 그곳에서는 이제 타 교단에 등록되어 있는 교회가 같이 연대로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어서 이제 그 교단으로 일단 교회는 그쪽으로 등록을 할까 이런 고민을 했었고요. 실질적인 컨택도 좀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것도 잠시 보류가 된 상태예요. 일단 장로교 통합에서 이제 제가 지내왔을 때 참 좋았던 점을 먼저 말씀드리면, 일단 신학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어요. 그야말로 엄청 보수적인 것부터 꽤 진보적인 것까지 그냥 다양한 걸 일단 다 배울 수 있고 다양한 스타일의 목회자들이 있거든요. 단점은 그러다 보니까 이 교단의 컬러가 좀 사실 약하죠. 그냥 규모가 크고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다 있고 막 약간 이렇다는 장점은 확실히 있고, 그래서 많은 인맥과 인프라가 있는 장점이 되지만 너무 스펙트럼이 넓다 보니까 이 교단의 컬러가 뭔지 잘 모르는 문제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제 친구 목사님들 이렇게 봐도 개인들의 컬러를 이제 신학교 다닐 때 확정하기도 어렵고 너무 일단 많이 다양한 스타일로 배우니까. 그런데 이제 문제는 실제 교회 현장에서는 그 다양한 컬러들을 더 개발하거나 더 목소리를 낼 수 있느냐, 그렇지가 않거든요. 자기 위에 선배 목사님이 만들어 놓은 바운더리 안에서만 보통 목소리를 내기 때문에 더 개성화되는 작업이 안 되죠. 자기 컬러를 이제 없애고 우리 교회에서 어떤 요구하는 기능적인 역할만을 하게 되기 때문에 현실적인 교회로 들어가 보면 목회자들은 자기 컬러를 보통 잃어버린다. 그래서 저도 이제 졸업한 지 7, 8년 이렇게 9년 이렇게 돼가는데 더 개성을 더 살려서 나가는 친구 목사님들은 사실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몇 년 전부터 어떤 MS 교회 세습 문제라든지 이제 여러 가지 교단의 문제점들이 이제 교회 밖에서도 좀 노출이 되면서 제일 큰 건 완전히 좀 신뢰를 잃어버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신학교 다닐 때만 하더라도 내가 장로회 소속 목사다, 뭐 교회를 개척한다면 장로교회 통합교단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 교회 바깥의 사람들도 아, 이제 그렇다면 좀 신뢰할 만한 교회구나, 이제 이런 게 될 텐데, 지금 사실 조금 너무 많은 문제점들이 노출이 되다 보니까 교단 소속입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게, 제가 어느 교단 소속 목사입니다 말을 한다고 해서 그게 아, 이 사람 신뢰할 만한 기독교 목사네, 그렇게 와닿지는 않는다는 거죠. 심지어 어떤 이제 교회 성도분은 통합 교단으로 들어가면 난 교회를 떠나겠다, 이런 분도 있을 정도니 교회 안에서도 어떤 교단을 바라보는 시선이 곱지 않은 성도분들이 좀 있고, 교회 바깥에서도 사실 신뢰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제 뭔가 새로운 교회를 하려는 목사들은 이중으로 부담이 되죠. 예전에는 교단이란 바운더리 안에 있으면 어느 정도의 신뢰를 확보할 수 있었는데 이제 지금은 그게 불가능하고, 그렇다고 교단 밖으로 나가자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교단 안에 있자니 이거 이제 굉장히 복잡해진 상황이 되었어요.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 가장 큰 문제는 교단이 순기능을 하면 앞서 말했듯이 신뢰를 주고 다양한 신학적인 백그라운드를 제공해줘서 목사들이 언제든지 필요할 때 좋은 신학 자료들을 이제 가져올 수 있고, 또 비슷한 컬러의 목회자들이 모이면 좀 소통 서로 주고받는 게 있으면 더 플러스가 되는 그런 역할을 교단이 해주면 좋은데, 실질적으로 지금 최근 한 4, 5년 사이에 교단이 주는 이미지는 검열기관이거든요. 저도 아직은 교단 소속 목사지만 권력기관이라는 느낌이 점점 세지고 있고, 이런 말을 했을 때 교단에서 전혀 사실 이건 신학적으로 괜찮은 이야기인데 이단 취급을 할 것 같다거나 이런 식의 이미지가 갑자기 만들어졌어요. 제가 신학교 다닐 때만 해도 그런 분위기는 전혀 아니었는데, 이제 약간의 이제 조금 안 좋은 의미의 정치가 작동되고 있죠, 사실은. 그래서 사실 제가 이제 유튜브에 좀 자유롭게 이제 이야기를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도 제 선생님들을 못 모셨지만, 선생님을 모셔서 만약 유튜브에 어떤 이야기를 올리기가 어려운 거예요. 혹시라도 신학교 교수님께 피해를 드릴까봐. 어쨌든 제 선생님들은 아직은 제도권 이제 소속이기 때문에 참 이게 저처럼 듣보잡 목사, 눈에 띄지도 않고 별 영향력도 없는 목사지만 어느 순간 눈치를 봐야 하게 되고 자유롭게 공부를 하기 어렵고 자유롭게 말을 하기 어려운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이 이상한 거, 교단이 목사들의 안전망이 아니라 검열기관이 되어버린 게 굉장히 문제가 되고요. 그러다 보니 이거 이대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감안해서 교단에 들어간다고 해도 처음엔 안 그랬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교회에 최소 월 10만 원 이상의 연금을 무조건 강제로 지금 내게 돼 있고요. 교단 소속 목사는. 사실 그거를 우리 30대 목사들은 나중에 20년, 30년에 그걸 받을 거라고 상상하진 않아요. 그냥 이제 재정 상황은 어렵고 앞으로도 더 어려워질 건 아니까. 그리고 이제 교회를 운영할 때 뭐 이제 연마다 어느 정도 돈을 내야겠죠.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교회를 만들고 우리가 활동하는데 돈을 상납을 해야지 뭔가 보조를 받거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모든 걸 감안하면서까지 내가 교단에 계속 들어가 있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현실적인 고민을 하고 있고요. 사실 이런 제도화된 교회에 대한 고민은 이제 우리나라에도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부터 사실 처음부터 있었던 고민이고요. 이제 무교회주의 운동을 했던 우리나라의 기독교 지식인들, 1900년대 초중반부터 활동했었던 김교신, 함석헌 이런 선생님들이 있었죠. 교회는 제도화되면 안 된다. 제도화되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은 이제 제도화되고 규모가 커질 때 이제 권력기관이 된다는 것이겠죠. 무교회주의는 교회를 반대한다는 것이 아니라 제도권 교회가 권력화되면 안 된다는 것이겠고, 그래서 이 김교신이나 함석헌 선생님들은 공부파였죠. 이미 그때 1900년대 초중반부터 그런 신학 공부 잡지를 만들 때 독일이나 영미권 이제 신학 잡지들을 이제 번역을 해서 공부를 해왔고, 원어 공부나 이런 걸 하면서 굉장한 수준의 신학 작업을 이미 해왔거든요. 예전에는 그냥 그런 참 훌륭한 분들이 있었구나, 그냥 옛날 공부하는 느낌으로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거나 봤다면, 지금은 와, 지금 제도권이라는 모임이 이런 형식으로 흘러가다 보니 다시 이제 그 선배들의 목소리를 들어오면서 제도권 너머의 다른 교회를 상상해야 되는 게 아닐까? 그러려면 그 선배들이 했던 작업들을 어느 정도는 계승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시작할 때 이제 사도신경을 이제 하잖아요. 거기서 우리는 공교회를 믿습니다라는 고백을 하는데, 그럴 때 말하는 그 공교회라는 게 뭘까라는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공교회는 개신교 안에 제도권 안에 속한 교회일까? 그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겠죠. 원래 이제 공교회는 거칠게는 캐톨릭 정교, 개신교 이렇게 묶을 수 있지만 그거 외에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소통할 수 있는 이제 모든 교회들을 말하는 것일 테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이 교회 모임 안에서만 이제 모이고 모든 대화 가능성을 차단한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언제든지 기독교 신앙을 가진 타자와 대화할 수 있고 기독교 신앙을 궁금해하는 기독교 밖의 누군가와 대화할 수 있고 이런 열린 마음이 있는 신앙의 모임들을 공교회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민하게 되는 건 그 교단이라는 타이틀 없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교회라고 말할 수 있는 근거, 그런 공교회라는 이름을 넘어서 그냥 안정성 있잖아요. 이 공간, 이 교회 공간이 안정적인 곳입니다. 그리고 교회 바깥 사람이 볼 때 신뢰할 만한 공간입니다. 라는 것을 어떻게 근거 지을 수 있느냐는 것이죠. 근데 이 고민을 하게 됩니다. 교회의 내적인 안정성은 저는 첫 번째로 생각드는 건 이 모임이 어떤 규칙으로 운영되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규칙들이 공동체에서 충분히 토론되고 합의되고 변형될 수 있다는 거, 함께 만들어가는 규칙이라는 것이 필요하고, 그 규칙들은 교회 바깥의 사람들이 이제 볼 수 있는 공간에 있어야겠죠. 그리고 이 교회에서 이야기되는 이야기들이 100% 외부로 나갈 필요는 없지만 필요한 부분은 어느 정도 교회 바깥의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오픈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오픈이라는 게 지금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유튜브라는 새로운 플랫폼이 그 오픈을 가능하게 하죠. 이제는 어느 교회 사람도 다른 교회에서 무슨 설교를 하고 있는지 누구나 클릭 몇 번으로 찾아볼 수 있고, 이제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도 도대체 교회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이야기 일부가 이제 오픈될 수 있는 건 플랫폼의 변화로 조금 쉽게 가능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의 교회 컨텐츠가 누적되면서 생기는 현상은 뭐냐면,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제가 이제 문자주의 안 됩니다, 이런 이야기를 쭉쭉 해왔는데 갑자기 다음 달에 아, 여러분 사실 문자주의가 맞네요, 이렇게 전복적으로 바뀔 수는 없는 거거든요. 조금씩 미세 조정이 일어날 수 있죠. 일어날 수 있는 게 아니라 일어나야 하죠. 목사가 공부를 하고 있다면, 공부를 한다는 건 다른 소스에서 온 이야기들로 내가 영향을 받는다는 거기 때문에 유튜브에 올라가는 어떤 영상들, 설교들, 이런 것들의 변형이 있거든요. 그런 공부가 아니더라도 교회에서 와서 하는 나눔 이야기들, 다른 이제 성도분들의 이야기, 피드백을 듣고 제가 변형이 와요. 근데 이게 갑자기 180도 꺾이는 게 아니라 점진적으로 바뀐다는 것이죠. 그 변화되는 과정은 유튜브의 영상으로 고스란히 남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어느 정도는 추적을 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임이 이런 방향성으로 좀 나아가고 있구나를 어느 정도는 좀 신뢰성 있게 파악할 수 있는 플랫폼이 바로 유튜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고민해 볼 점은 재정적인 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재정적인 거는 카카오 모임 통장으로 교인이 된 사람은 누구나 이 모임 통장에 들어와서 이제 실시간으로 다 검색을 할 수 있거든요. 수입 지출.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안정성을 좀 확보를 하고 있어서 최대한 이제 교회 바깥 사람들에게도 오픈해야 할 것, 그리고 교회 모임에 들어온 사람들에게 최대한 오픈해야 할 것, 이런 것 바운더리를 잘 만들어 놓는 방식으로, 이런 그러니까 내적인 방식으로 교회의 안정장치들을 하나하나 늘려나가는 것이죠. 이 교단을 생각하지 않다 보니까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을 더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플러스 이 목사가 실질적으로 어떤 사람들과 연대하고 있는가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교단 소속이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떤 목회자들과 소통하고 있고, 어떤 연구기관들과 소통하고 있고, 어떤 학자들과 소통하고 있는지가 저는 오히려 그게 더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보여줄 필요도 있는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지금 저희 교회는 20, 30대가 좀 많은데 교단에 관심이 없어요. 앞서 말했듯이 교단에 대한 신뢰가 높지 않은 분들이 많고 전혀 관심이 없는 분들이 좀 대다수고, 교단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그 분들의 부모 세대거든요. 보통 50, 60대 분들은 교단을 좀 중요하게 생각했던 분들이 많은데, 이것 교단의 숙제죠. 제도권 모든 교단들도 앞으로 이 신뢰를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 것이냐가 앞으로의 이제 숙제 같은데, 지금은 나 어느 학교에서 공부했어, 어디서 안수받았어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교회에서 나눠지는 이 이야기들이 얼마나 신뢰성 있는 이야기들인지, 그리고 운영 방식이 얼마나 신뢰성 있는 것인지를 일단 교회 자체가 증명해낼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해야 하는 그런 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길섭교회도 기존의 교회 모임과 조금 컬러가 다르게 이제 진행이 되어 가고 있는데, 뭐냐면 약간 컨셉이 종교적이지 않은 종교 모임인 거예요. 이거는 제가 생각한 단어고 이제 나중에 피드백을 받고 갈아엎을 수도 있는데요. 기성의 종교교회에서는 쓰는 어떤 공동체 혹은 교회 기관에 등록돼서 다니는 약간 이런 것보다도 어떤 면에서는 일반 독서 모임, 약간 이런 거랑 비슷한 컨셉으로 가는 면도 있어요. 관계성이라고 했을 때도 이 모임에 와서 좀 더 많이 소통하고 싶은 분들은 많이 소통하면 되고, 조금 또 거리를 두고 그냥 컨텐츠만 원하는 분들은 그렇게 그냥 모여도 되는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대형교회는 관계성 거의 없잖아요. 사실은 그냥 기관에 등록하는 그런 의미로 쓰는데, 그러니까 작은 모임이어도 교회에 왔을 때 물론 이제 권면은 하죠. 우리는 좀 더 친해졌으면 좋겠고, 좀 더 많은 삶의 부분을 공유했으면 좋겠고, 하지만 그 선택은 모임에 온 사람들에게 있는 것이고, 그 사람들이 원하는 만큼만 공유를 하면 되죠. 이것은 교회가 아닌 다른 일반 모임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일반 독서 모임에 가서도 조금 자기 삶의 이야기를 많이 나누는 사람도 있겠지만, 특정 부분만 나누고 모두와 친해지고 싶은 게 아니라 나랑 정말 조금 신뢰할 만한 누군가와만 이렇게 대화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저희 교회 모임은 약간 그런 스타일로 나가는 것 같아요. 모두가 친해지라고 해도 이게 어차피 그게 원한다고 그렇게 되는 것도 아니고, 항상 기회는 열어지지만 저희가 이제 원하는 정도만큼 공부하고 원하는 정도만큼 소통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주로 종교 모임이라고 할 때 오는 뭐 종교 체험들, 영적인 체험들 막 이런 거는 집단적으로 하는 거를 최대한 없애고 있어요. 저희 모임은. 그러니까 뭐 기도를 하면서 어떤 걸 느낀다거나 뭐 이런 거는 다 개인적으로 하길 권면하고, 교회가 종교의 이름으로 전체가 하는 활동도 없거든요. 그 대신에 개인이 뭔가 주체적으로 뭔가를 찾아나서 활동을 하고 그런 것들을 좀 나눔을 하는 방식으로 모임이 지금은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볼 때 기독교인이 아닌 분도 이 온라인 예배 모임을 참석하지 않고 그냥 오면 사실 그냥 일반적인 모임, 대화 모임과 비슷한 컨셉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 약간 종교적이지 않은 기독교 종교 모임 이런 컨셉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이런 방향성이라면 뭐 후원을 하거나 참여하는 것도 모두 완벽히 자발적인 거고, 반드시 교단 소속으로 들어가서 우리 뭐 장로교 아니면 감리교 뭐 이런 컨셉으로 움직입니다 이런 거를 이 모임 안에 보증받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이 논의는 앞으로도 계속하는 것이고, 이렇게 이런 고민을 던졌지만 어떤 큰 교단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만약에 교단에서 너네 하는 컨셉 다 좋아, 그냥 들어와 이러면 뭐 조금 고민해 볼 수 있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 모임에서 이야기 나누는 대화의 주제나 내용에 걸림돌이 작동되지 않았으면 좋겠고, 모임을 운영하는 방식도 이 모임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합의가 더 중요한 것이지, 어떤 이미 기성 제도권에서 만들어 놓은 어떤 틀을 만약에 너무나 협소하게 강요한다고 하면 굳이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극복하고 교단에 들어갈 필요가 있을까? 이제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고민입니다. 아직 무언 것을 확정한 것은 아니고요. 혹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이제 목회자분들, 아마 대부분은 이제 제도권 안에 있는 목사님들 텐데 코멘트 해주실 것 있다면 코멘트 해주시고, 혹은 교회에 대해서 조금 진지하게 고민하는 성도분들께서 제도권이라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좀 이야기 들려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제 남은 아마 이번 여름이나 가을에 이제 곧 저도 백신 접종 완료가 되면 제가 원래 좀 친했던 교수님들 만나서 자문을 구하고 할 텐데, 아마 교수님들도 생각이 다양할 거라고 생각 들어요. 그래서 결국 최종 결정은 이제 저희 교회가 할 텐데, 저는 왜 이 고민을 하고 있고 어떻게 고민하고 토론해서 결정을 할 것인지도 조금 나눔을 하고 싶어서 일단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전혀 관심 없을 분들이 많을 것 같은 주제긴 하지만 그냥 던져봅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